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이름만 불러도 숨이 조금 막히는 그 South Korea high-end 럭셔리 감성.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 등장하는 이 차는 단순한 플래그십이 아니라 한국이 만든 품격의 절대 기준입니다. 형들, 오늘 이 이천이십육 G 구십은 진짜 미친 존재감으로 여러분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립니다. 보는 순간 감탄, 타는 순간 감동, 이게 바로 Korean 프리미엄. 이천이십육 G 구십이 첫 인상은 고요한 압도감이에요. 요란하지 않는데 강력하고 화려하지 않은데 우아함이 넘쳐요. 신호등 앞에 조용히 서 있어도 주변 차들이 시선을 돌리는 이유, 바로 이 차가 갖고 있는 South Korean flagship 아우라 때문이죠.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 커지고 더 단단해졌습니다. 마치 하나의 보석 덩어리를 깎아 만든 듯한 정교함. 그릴을 감싼 크롬의 깊이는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미세하게 달라지면서 고급감이 살아나요. 이건 진짜 한국 기술로만 가능한 감성 설계입니다. 두 줄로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완전히 시그니처. 도로 위에서 켜지는 순간 그냥 와, 이건 G 구십이다 하고 바로 알아봅니다. 측면은 진짜 예술입니다. G 구십는 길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커도 too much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앞에서 뒤로 흐르는 캐릭터 라인은 여유있고 부드럽고 문 사이에 들어간 크롬 라인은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반짝이면서 신사적 느낌을 주죠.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은 그냥 휠이 아니라 하나의 조각품처럼 디자인돼서 차 전체의 존재감을 더 올려줍니다. 후면부는 절대적인 품격의 완성. Two line rear light는 심플하면서도 깊고 밤에 보면 차 전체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된 듯한 미래적 분위기를 줘요. 머플러는 감춰져 있고 크롬 라인만 아래쪽에 은은하게 깔려 있어서 요란함 없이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진짜 South Korea 한 럭셔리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형들 준비하세요. 이천이십육 G 구십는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건 차 아니다, private suite room이다 라는 느낌이 팍 옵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허리가 스르르 감싸지면서 체형과 딱 맞춰주는 느낌. 이게 진짜 오너 마음까지 읽는 South Korean craftsmanship. 대시보드는 이십칠 인치 wide 디스플레이로 완전히 하나의 곡선처럼 이어집니다. 화면이 커도 부담스럽지 않게 깔끔하게 세련되게 유아이는 한국식 미니멀 감성이라 메뉴가 정리도 깔끔하고 터치 반응도 부드럽게 들어와요. 필요한 정보만 딱 보여주고 방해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실내 소재는 그냥 고급이 아닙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의 hand stitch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손이 닿는 부분마다 진짜 나무 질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대시보드 위에 wood 패널은 빛 받으면 깊고 그림자에서는 조용하고 그 subtle 럭셔리 feeling. South Korea 프리미엄은 이런 디테일에서 강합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이 앞좌석 시트는 단순히 편한 수준이 아니라 인체를 완전히 포근하게 감싸는 느낌.
마치 좋은 호텔 침대에 눕는 것 같은 그 안정감. 앉아 있으면 배, 허리, 어깨까지 자동으로 pressure를 조절해서 long drive에도 피로가 안 쌓여요. 마사지 기능도 여러 단계로 들어가서 장거리에서도 뒤가 아프지 않습니다. 하지만 형들, 진짜 사기템은 뒷좌석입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뒷좌석은 그냥 VIP 공간 그 자체. 리무진급 legroom이 들어가서 다리를 쭉 뻗고도 공간 남아요. 시트가 거의 침대처럼 누워지고 옆에 있는 arm 콘솔에 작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흔든 흔든 버튼 하나로 시트 조정, 조명, 커튼, 온도 전부 조작 가능. 뒤쪽 ambient lighting은 South Korea 호텔 스위트 vibe. 은은하고 부드럽고 색감이 너무 고급스럽고 밤에 켜고 달리면 그냥 마음이 안정돼요. 말 그대로 힐링카. 이천이십육 G 구십 사운드 시스템은 이십삼 스피커 보스 Advanced. 형들, 이건 진짜 다른 차들이 따라갈 수 없는 레벨입니다. 차 안에서 음악을 틀면 소리가 바닥, 옆, 천장, 헤드레스트까지 입체로 퍼져요. 볼륨을 오십까지 올려도 소리가 깨지지 않고 귀가 아프지도 않아요. 음악 그대로의 맛이 살아있는 그 프리미엄 튜닝. 엔진 퍼포먼스는 삼 점 오 터보 브이식스. 출력도 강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조용한 힘. 가속할 때 차가 부드럽게 밀어주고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요. 진동은 거의 제로. South Korea Engineers가 진짜 insane level 엔브이에이치 튜닝 해놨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고급차 중에서도 독보적입니다. 도로 위 돌, 요철, 심지어 작은 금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흡수해버려요. 마치 달리는 것이 아니라 floating하는 느낌. 서울 고속도로, 부산 해안도로, 심지어 rough road도 부드럽게 연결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지구십는 Preview 서스펜션 기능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차 앞에 카메라가 노면을 스캔하면서 요철 나오기 전 내 서스펜션을 미리 조정해요. 그래서 충격이 차체에 오지도 않고 실내는 그냥 고요함 유지. 타는 사람은 어, 방금 뭐 밟았나 이 정도만 느끼죠. 자율주행 기능은 진짜 미쳤습니다. Highway Driving Pilot 거의 레벨 삼 급. 고속도로에서는 차가 혼자 차선 유지, 속도 조절, 차간거리 계산까지 다 해요. 남쪽 지방 가는 장거리도 그냥 relax mode로 갈 수 있어요. 차가 알아서 smooth하게 운전하니까 뒷좌석 브이아이피는 그냥 자도 돼요. 이천이십육 G 구십이 가장 강력한 무기는 완전한 정숙함. South Korea Engineers가 실내 소음을 극단적으로 줄이려고 active noise cancellation을 더 발전시켰습니다. 엔진 소리, 바람 소리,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 거의 삭제 수준. 도로가 거칠어도 실내는 라이브러리처럼 조용. 차를 타면 마음까지 조용해지는 느낌. Korean car luxury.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기술만 좋은 게 아닙니다. 감성적인 부분이 진짜 진짜 강합니다. 문 열면 soft close로 자연스럽게 닫히고 조명은 사람이 가까이 가면 부드럽게 켜지고 내리면 천천히 fade out.
작은 것 하나도 거칠게 움직이는 게 없어요. 모든 게 silky smooth. 그리고 형들, 이 차는 도로 위 고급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신호등에서 멈춰 있어도 이 차 뭐냐 하는 시선 다 받아요. 카페 앞에 세워두면 사람들이 지나가다 한 번 더 쳐다봐요. 주차장에서 천천히 나오기만 해도 존재감이 그냥 넘칩니다. 운전 자체도 힐링이에요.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잡히고 가속도 사뿐하게 들어가고 핸들 조작감도 silk smooth. 차가 무거워도 움직임이 가볍고 자연스러워요. Korean luxury tuning is on another level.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패밀리 카로서도 최고입니다. 안전 기능은 full spec, 카메라, 레이더, 삼육공 브이아이더블유, 긴급 브레이킹, 교차 충돌 방지, South Korea safety tech 완전 풀옵션. 아이들 태우고 다니는 분들한테도 안정감 최고. 부모님 모시는 차로도 완벽. 장거리 여행, 형들, 지구십 타고 달리면 부산 왕복 가고도 피곤이 안 쌓여요. 등, 허리, 목까지 부드럽게 잡아주는 마사지 시트 플러스 부드러운 서스펜션 때문에 진짜 편안합니다. 이천이십육 지구십가 왜 특별하냐면 이 차는 단순히 좋은 옵션을 넣은 게 아니라 사람의 기분까지 디자인한 차입니다. 정숙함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조명으로 감성이 채워지고 시트가 몸을 편안하게 하고 엔진이 조용히 밀어주고 전체가 하나의 힐링 공간이 되어. 그리고 이 차는 오래 지나도 촌스러워지지 않습니다. 디자인이 timeless, 유행 타는 라인이 아니라 오래 갈수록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 제네시스가 가지는 품격의 핵심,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존재예요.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하루 분위기도 고급스러워지고 이 차는 그냥 차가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고 하나의 품격입니다. 그리고 오늘 scout automobile 여러분께 South Korea 럭셔리 위정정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럭셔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품격의 절대 기준.